사실 17년 동안 아이를 낳고 기르다 보니 애만 놓고 <laughs> 길렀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근데 저는 아두 골반 불균형이라고 이제 골반이 벌어지지 않아서 아이를 놓을 수 없는 그런 체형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이 넷을 다 수술을 해서 낳았는데요. 사실 좀 기적이죠. 근데 태을주 수행이 없었다면 아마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저는 아이를 낳아서 길러야 했기 때문에 태을주 수행에 매달려서 열심히 수행도 하고 해서 지금은 어느 누구보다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이렇게 뭐 앉아서 계속 수행을 한다든가 그러진 않았고요. 그때 제가 아는 도생님이 상계해마 대지신의를 수술을 여러 번을 했으니까 몸이 안 좋다는 걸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상계해마 대지신의를 만독을 읽으면 몸이 많이 회복된다라는 조언을 해주신 적이 있어갖고 우유 타면서도 상계해마 대지신의, 상계해마 대지신의 막 이렇게 읽고 태을주도 그냥 평상시에 계속 이렇게 염하고, 특히 뭐 이거는 제가 혼자 느낀 건데 아이 넷째 이제 뱃속에 있을 때 배가 만삭일 때 제가 사실 좀 여건이 안 좋아서 야구르트 배달을 한 적이 있어요. 만삭 한 달, 낳기 한 달 전까지 했는데 그때 되게 오토바이를 타고 야구르트 배달을 해야 되고 이러니까 되게 위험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때 5주를 굉장히 열심히 읽었는데 얘가 태어나서, 아기가 넷째가 태어나서 5주를 읽으면 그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반응을 보여요. 그게 되게 신기한 체험도 한 적도 있어요.